어떤 색깔을 보여주고 싶었는지 구체적으로 이제 얘기를.
사실 장르에 한정돼 있기보다는요, 여러 가지를 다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왜냐면은 어렸을 때부터 되게 많은 장르들을 연습을 했었거든요. 알앤비도 연습하고 발라드도 연습하고 락도 연습하고 뭐 재즈도 연습하고 되게 여러 가지를 되게 연습했었는데 어, 그것들을 뭔가 제 색깔로다가 풀어서 하나하나 곡을 이렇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그런 색깔로다가 표현을 하고 싶더라고요. 다양한 장르로 하려고 노력을 좀 했습니다. 네.
그 artistic한 면도 뭐 있지만, 그러니까 아이돌스러움도 굉장히 많이 가져가려고 하는데.
사실 wanna one 할 때 많이 배웠어요. 그리고 이제 끝나고 그것을 없애고 싶진 않았습니다. 제가 그, 그걸 또 그대로 가지고 또 하려고 노력을 했고, 그리고 저는 솔직히 말하면 평생 아이돌이고 싶습니다. 그냥 노래 잘하고 음악 잘하는, 어, 아이돌이고 싶어요. 그래서 성장하는, 그리고 뭔가 본보기가 될 수 있는, 뭔가 제가 지금 잘하는 건 아니지만 계속 성장하는 모습 보여주면서 나도 할 수 있어 라는 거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가수가 되고 싶습니다.
예.
어, wanna one 멤버들이 이번에 김재환 씨 앨범 내는 거에 대해서 응원, 응원해 주셨는지 궁금하고.
단톡방이 있어가지고요.
음.
단톡방에서 서로 응원 많이 하고 저 너무 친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않고 그냥 재밌는 것들, 뭐 재밌는 사진, 엽기 사진 뭐 그런 것들 저희만 갖고 있는 그런 걸로다가 뭔가 되게 그때를 그리워하기도 하고 뭔가 추억하기도 하고 그냥 그런 걸로 서로 동기부여도 해주고 뭔가 의지가 된 것 같아요. 항상. 그래서 되게 고맙습니다.
네. 미리 또 어떻게 보면 솔로로 데뷔한 wanna one 멤버들이 있습니다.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좀 느낀 바가 있었나요?
궁금했어요. 되게 어떨까? 혼자 활동하면 기분이 어떨까?
음.
성훈이 형 같은 경우에는 되게 빠르게 나왔거든요. 그래서 되게 아, 되게 힘들었겠다, 되게 힘들겠다 이런 생각 많이 했고, 저도 이제 앨범 다 나오다 보니까 아, 나도 빨리 준비해서 빨리 내고 싶다 이런 생각 들었었고. 네.
예, 그리고 아무래도 wanna one 당시에 비해서는 이제 인원이 다 예, 갈라졌기에 인기에 대한 부분 어떻게 생각해 보셨나요?
네. 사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항상 냉정하게 생각을 했었어요. 왜냐면 wanna one 할 때도 그랬었고 지금도 그렇고 인기에 치우쳐서 내가 뭐 활동을 하고 연습을 하고 이러기보다는 그냥 제 혼자서 이루고 싶은 것들이 어렸을 때부터 있었거든요.
음.
제 안에 꿈이란 게 있었기 때문에 그냥 그 꿈을 위해서 저는 계속 달리는 거거든요.
네.
그래서 그럴 수 있게 저는 계속 나아가려고 합니다. 오늘을 계기로.
변한 점을 확실히 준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에 대해 설명 부탁드릴게요.
그룹 활동을 하면서 냈던 색깔로다가 혼자서 하게 된다면은 조금 힘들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 제가 하고 싶은 음악에 어울리는 목소리를 찾도록 노력을 했거든요. 근데 그 목소리를 계속 찾으려고 계속 녹음을 했어요.
예.
저는 계속 녹음을 하면서 제 목소리를 계속 들으면서 이렇게 하고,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사실 감성이었던 것 같아요.
아, 그렇죠.
그 곡이 가진 어, 그 색깔과 감성이 있는데 그 감성을 최대한 제 이야기로 풀 수 있도록 많이 노력을 한 것 같아요. 목소리도 그렇고 그 이야기의 감성도 그렇고.
다음에 시도해보고 싶은 장르가 있다거나.
이제 시작한 단계지만 시간이 좀 지나서 나중에 되게 진한 알앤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. 네, 나중에 진한 거 한번 해보고 싶고요.
진한 알앤비 한번. 예.
저는 뭐 발라드, 댄스 이렇게 위주로 열심히 리듬 템포 곡으로 다시 찾아뵐게요.
예. 정말 앞으로 어떤 가수가 되고 싶으신지.
요즘 그런 얘기 있잖아요. 믿고 듣는 뭐 누구 이런 얘기 있잖아요.
예, 예.
그래서 저도 하, 좀 제 입으로 얘기하기 그렇지만 믿고 듣는 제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예. 믿듣 재환.
네, 됐습니다.
예.